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첫 번째 상품, 샤오미 스마트 타워 선풍기입니다. 기존 선풍기와 달리 공간 활용성이 좀 더 뛰어난 제품입니다. 중국 내수 제품으로 미오맵은 지역을 중국으로 하셔야 합니다. 아기들이 있는 가정에서 사용하기 좋고요. 후연아 있을 사고에 대비할 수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샤오미 스마트 선풍기와 동일한 기능 갖추고 있고요. 자연풍, 일반풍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실내 온도에 따라 켜지고 꺼지고가 가능한데요. 이십칠 도가 넘으면 켜지고 십팔 도 아래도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슬림하고 불과 에이포 용지 정도의 공간만을 차지하기 때문에요. 선풍기 공간이 마땅치 않다면 이 제품도 선택도 꽤 좋아 보이는군요. 후면 필터 세척이 간단하며 청소도 쉬워 항상 쾌적한 상태 유지하세요. 두 번째 상품, 십일 점 삼 인치 제품이 대세이긴 한가 봐요. 칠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로 큰 인기를 끌었던 그랜드내비인데요. 이번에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무선 모니터를 출시를 했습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삼 대장 브랜드 중 한 곳으로서요. 가장 늦게 출시를 하였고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유무에 따라서 가격 상이하니 옵션에서 한 번 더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기본적인 플랫폼은 다른 브랜드 제품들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하며 미러링크 지원하고요. 와이파이 통한 비디오 전송 가능하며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합니다. 일부 제품의 경우 십이 볼트만 지원해 트럭에선 이용 불가능했는데요. 십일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 지원해 모든 차량에서 이용 가능하고요. 본체 유에스비 단자는 최대 오 볼트 삼 암페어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브랜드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사후 펌웨어 업데이트 여부가 큽니다. 비교하시고 좋은 제품 구매하세요. 세 번째 상품, 전면에 이 점 팔 인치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아이피 카메라예요. 최삼 메가 해상도를 지원하고 아기 울음소리를 감지하고 경보기를 지원해 보안 아이피 카메라에 충실한 기능 갖췄네요. 원클릭으로 통화뿐만 아니라 양방향 통화 지원합니다. 카메라 헤드는 최대 이백칠십 도 촬영 가능하여 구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워낙 저렴한 가격에 사용하기 좋은 아이피 카메라인데요. 티에프카드 최대 백이십팔 기가 장착 가능하고 자사 클라우드 지원합니다. 동작 감지 기능을 통해 앱 메시지 알람으로 빠르게 움직임 체크해줍니다. 갓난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다른 일을 할 때 아기 감시용으로 쓰거나요. 가정에 애완동물만 있을 때 확인용으로 많이 구입을 합니다. 아이 울음소리에 특화된 기능인 만큼 아이를 어쩔 수 없이 혼자 두고 가정일을 할 때 좀 더 활용하기 좋겠네요. 네 번째 상품, 보조 배터리로 완성도 높은 유그린 제품이에요. 고출력의 유그린 자사 제품을 그대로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놓은 제품인데요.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의 듀얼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양방향 피디 이십 와트 지원하며 킥스탠드 탑재되어 있고요.
엘이디 디스플레이 채용해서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합니다. dual 유에스비-C 포트 채용해 아이폰 및 스마트폰에 직접 연결도 가능하고요. 케이블을 통해서 동시 두 대 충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핸즈프리의 편의성으로 아이폰에 장착만 하세요. 충전과 동시에 킥스탠드를 활용해 거치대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자체 충전할 때도 매번 케이블 연결하지 않고 보조 배터리 유에스비-C를 충전기에 바로 장착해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디자인과 품질 좋은 유그린 보조 배터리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독특한 디자인과 자체 스탠드를 탑재한 미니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다 보니 비슷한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동일한 원형 디자인 스타일의 접이식 스탠드를 탑재했습니다. 최대 십오 인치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native 칠백이십 피 해상도 지원 만대일 명암비 지원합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탑재에 미러링을 통한 사용 가능하고요. 최대 백사십 인치 투사율, 자동 keystone 보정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유에스비, 에이치디엠아이, 에이브이 포트 탑재 활용 가능합니다. 스펙상 이백사십 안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오티티 셋탑박스가 필요하나 대부분 중국산 탑재 모델들이 루팅 오에스를 제공하기에 원활한 앱 활용이 불가능하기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면 훨씬 더 쾌적한 환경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 픽셀아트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슬링백이에요. 패션 아이템으로 많이 활용하고 계신 제품입니다. 크로스로 메고 다니는 슬링백의 대화면에 픽셀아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직접 앱을 통해 원하는 디자인 만들 수 있고요. 자신을 표현하거나 기분을 표현하는데도 참 좋겠다는 생각듭니다. 방수 디자인 소재를 사용해 비가 온 날에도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자체가 전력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요. 슬링백 안쪽엔 보조 배터리 포켓 공간을 별도로 제공을 합니다. 내부 공간은 여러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고요. 아이패드 십일 인치 정도의 크기까지는 넉넉히 수납 가능합니다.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나름 통발 있는 중국산 노트북 태블릿 브랜드인 추이입니다. 엠백 씨피유를 탑재한 미니 피씨는 많은데요. 의외로 다른 생태계 제품들로는 만나보기 힘들더군요. 가성비, 저전력으로 좋다고 알려졌기에 미니 피씨보단 노트북도 나쁘지 않죠. 추이 엠백 씨피유 탑재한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입니다. 풀에이치디 해상도, 와이파이 육, 윈도우 십일 팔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 갖췄습니다. 미니 피씨와 달리 노트북이다 보니 별도의 모니터 연결도 필요 없고요. 오히려 활용성만 보면 노트북이 더 괜찮은 모습 보여주겠네요. 일 점 사육 킬로그램의 무게, 십이 밀리미터의 슬림한 두께 갖췄고요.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에 이백팔십 니트 밝기 제공합니다. 숫자 패드 포함한 키패드 제공해 작업용으로 괜찮은 스펙 보여줍니다. 여덟 번째 상품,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two-in-one magnetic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유그린 제품으로 아이폰을 무선으로 십오 와트 충전 지원합니다. 큐아이 제품 대부분이 칠 점 오 와트 무선 충전만 지원했는데요. 정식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함으로 인해 무선 충전을 십오 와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엔 큐아이 상품과 큐아이 이 점 영 상품으로 나뉘어져 있으니 구분해서 구매하세요. 추가 이어폰 무선 충전 단자는 동일하게 오 와트 출력 지원하고요. 유에스비-C 포트도 동일하게 오 와트 출력 지원합니다. 마그네틱 무선 충전만 칠 점 오 와트에서 십오 와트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마그네틱만 부착하면 갤럭시폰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큐아이 이 점 영 지원 제품으로 비교적 저렴하게 빠른 출력 이용해보세요. 아홉 번째 상품, 샤오미 미지아 에이치 오공일 헤어드라이어 제품입니다. 퍼플, 화이트, 블랙 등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디자인 고급스러우면서도 심플한 디자인 우수하고요. 천육백 와트의 전력으로 빠른 건조 보여줍니다. 십만 알피엠의 육십이 미터 세컨드로 바람 세기 좋습니다. 삼백사십오 그램으로 본체 무게감이 상당히 가벼운 편이고요. 오래 들고 사용해도 손목이나 팔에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오십칠 도 일정한 온도 유지해주고 이백만 개 음이온 제공합니다. 정확한 온도 제어 통한 과열 방지 및 두 가지 바람 모드, 네 가지 온도 설정을 포함해 여덟 가지 건조 방식 제공합니다. 후면엔 엘이디를 통해 바람 종류에 따라 컬러 표시 다양하게 해주네요. 열 번째 상품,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인기 가정용 드라이버입니다. 가격 안정화돼서 할인 없어도 충분히 괜찮은 금액 유지하네요. 사 볼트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스펙과 성능 보여주는 제품이고요. 미세 작업부터 일반적인 가정 환경 모두 커버 가능합니다. 웍스 더블유엑스 이사이 모델로 올해 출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고요. 칠 단계 토크, 퀵 chuck 채용, 락 버튼 채용, 엘이디 자동 시스템, 전작에서 개선된 부분 많아진 모델입니다. 미세 작업용, 일반 작업용 따로 가지고 있지 마세요. 이거 하나면 모든 것을 커버할 수 있어 활용성, 실용성 아주 좋습니다. 공구 전문가들도 칭찬하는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열한 번째 상품, 신형 제품보다 더 추천하는 호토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신형의 경우 가격은 두 배이고 실제 측정거리 차이가 있습니다. 소개하는 구형은 최대 삼십 미터, 신형은 오십 미터 거리 측정 가능합니다. 일반 가정 환경에서 비싼 신형보단 구형 제품이 더 합리적입니다. 샤오미 미옵에 연동되어 측정된 데이터 백업 가능하고요. 원하는 측정에 따라 도면을 완성하여 확인도 가능합니다. 깔끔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측정 데이터 제공합니다. 단순히 평면 측정 외에도 바닥에서 책상 높이, 소파 길이 등 여러 사물 측정에도 활용이 참 좋은 제품입니다. 가성비 현재 가장 괜찮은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가격 저렴하고 성능 괜찮아 판매량 많은 제품입니다. 다양한 미니 피씨들이 등장하고 있고 소개해드리는데요. 최근 엠백 씨피유를 탑재한 저전력 미니 피씨가 인기 높습니다. 그 중에서 스펙 가장 괜찮은 제품입니다. 지엠케이텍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엠백 씨피유 탑재한 제품이며 윈도우 십일 내장되어 있습니다. 팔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저장 공간은 동일한데요. 다른 제품에 비해 더 좋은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식스 탑재와 블루투스 오 점 이 모델이 탑재되어 있네요. 대부분 엠백 탑재된 모델들이 와이파이 파이브를 지원하고 있거든요. 인터넷 속도 차이가 꽤 크게 차이가 납니다. 조금이라도 더 빠른 무선 인터넷 찾는다면 이 제품 추천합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